최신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4도어 모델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490L의 넉넉한 용량과 4도어, 3룸 설계로 다양한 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가족 모두의 식생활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독립 냉각 시스템으로 냉장과 냉동 모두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며 감자, 바나나, 김치, 육류, 와인 등 다양한 용도에 맞춘 보관 모드가 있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합니다. 세련된 코타화이트 색상과 깔끔한 디자인은 집 분위기와 조화를 이루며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전기요금이 저렴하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와이파이와 온도 조절, 스마트 진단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갖추어져 있어 많은 고객들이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효율성과 세련된 외관, 그리고 다양한 기능으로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4도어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